이 모든 것은 거짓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곧 있을 미국이 초강경 태세로 북한을 쪼아나가면은 이 언론 쓰레기들과 주사파 정권들은 바로 평화를 추구하는 대한민국을 미국이 방해했다가서 반미 열풍으로 또 몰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이용당할 것입니까, 여러분? 대구는 이제 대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이 모두가 미군 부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스스로 누가 해주기를 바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이웃끼리 돈을 내서 모두가 현수막을 만들어 미군 부대든 고속도로 입구든 우리는 키 리졸버 훈련을 환영하고 지지하며 우리는 미국을 영원한 우방으로 생각하며 우리는 결코 미국을 배신하지 않는다고 대구에서부터 그 물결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불행하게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를 보십시오. 모두가 빨갱이로 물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성조기를 들고 모두가 미국에, 우리는 종북 좌빨놈들만이 미국을 배신할 뿐이지 정통 대한민국 국민들은 미국을 영원한 혈맹으로 생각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무기입니다, 여러분. 애국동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가 꿈틀거리기 시작하니까 앰프 성능이 놀란 것 같습니다. 자꾸 왔다 갔다 합니다. 다음번에는 우리 의자도 더 많이 준비할 테니 나이 드신 분들 좀 많이 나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대구 사람들을 만나보십시오. 모두 집구석에 앉아서 하는 말이 전라도 같았으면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구가 난리 나면 될 것 아닙니까, 여러분? 왜 전라도 핑계만 댑니까? 이제는 대구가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십시오. 하루씩 자고 나면 매일 새로운 뉴스가 나와서 우리 국민들을 심장병이 걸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 주사파 정권들이 속셈을 드러내지 않았습니까? 오일팔 정신을 헌법에 넣어서 헌법을 개정한다고 합니다. 그 말이 헌법 개정이지 결국은 연방제로 가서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고 저 김정은이와 함께 오랫도록 살려고 하는 짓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에 맞춰서 드디어 탄핵 세력들 김무성, 유승민, 이 여의도의 똥개들이 드디어 자기들이 본성 내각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주사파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한 박근혜 대통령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의 목적은 주사파는 김일성을 우상화하는 놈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건국 대통령이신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발자취를 없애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벽에 반해서 여의도의 대통령의 등 뒤에 칼을 꼽은 미친 배신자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자기들이 마르고 닳도록 국회를 해먹기 위한 것이 바로 내각제 개헌입니다. 여러분, 이 명분 없는 주사파의 개헌과 명분 없는 배신자들의 개헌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대구 경북이 중심이 되어서 이들의 업무를 막아 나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 애국자 변희재 대표의 실질적인 고향은 대구입니다. 여러분, 대구에서 이 명분 없는 개헌들을 막아내고 대구가 시발점이 돼서 저 종북 좌빨들에게 빼앗긴 정권을 되찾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명색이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된 지 칠십 년이 됐습니다. 칠십 년 동안에 처음으로 대통령 탄핵이라는 엄청난 짓을 저질러 놓고 그 대통령의 탄핵 사유가 무엇인지 탄핵의 진실이 무엇인지는 밝히지도 않고 자유민주주의 수호라는 등 명분 없는 개헌을 하는 이런 인간들을 보십시오. 날아가는 참새가 웃을 일들 아닙니까 여러분?
나라가 이렇게 십 대 강국인데도 불구하고 하루아침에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종북 좌빨들의 입에 갖다 넣으려고 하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그 어려운 시기에 건국을 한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며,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저 무장공비들 저 북괴들과 싸워가면서 이렇게 산업화를 이루는 게 얼마나 위대한 민족의 영웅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하십니까? 민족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동상을 저 서울 광화문에 세우는 승리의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영국 선생님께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